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워열정다육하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아, 아악무 아이들을요 여러 방식으로 지금 번식을 시키고 있는데요. 그 번식 과정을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그럼 한번 한, 같이 보실게요. 짠! 자, 어, 이 아이는요, 제가 사월 십일 정도에 아악무 이제 여러 포트를 구매를 해서 좀 가지치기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놨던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 아이들이 한 달 동안 잘 자라서 적심해서 꼽아놨는데 이제 뿌리가 다 자라서 이렇게 당겨보면 빠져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상태가 왔을 때 어떻게 번식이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어, 고민을 한번 해보고 적심을 한번 이제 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얘네들이 자라나게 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좀 벌써 한 달 동안에 벌써 또 얘네들이 웃자랐어요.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잎과 잎장과 잎장 사이가 틈이 이렇게 좀 간격이 일 센티미터 이상 벌어져 있죠. 저는 이런 아이들을요, 어, 적심을 해줍니다. 이렇게 짝두 적심을 해요. 이렇게 적심을 해서 모아 놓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웃자란 아이들을 이렇게 모아놔요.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이 아이가 웃자라 있죠. 그럼 이렇게 짝뚝 해서 웃자란 아이들을 여기다가 모아놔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놨던 아이들을요, 요 사각 유리 화분에다가 한번 어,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그 전에 제가 이 아이 한 달 전에 이렇게 적심해서 심어 놓을 때 밑에 있는 어, 잎장들을 떼어다가 여기다 꽂아 놨던 거예요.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laughs> 어, 아악무를 꽂아 놨었는데 중간에 막 다 시들고 요 정도가 지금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한 달이 지난 이 상태인데 어떻게 되었는지, 이제 잎꽂이거든요. 이거는 잎꽂이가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 있어요, 저는. 그런데 이거 한번 저도 한번 확인, 제가 또 며칠 전까지 확인을 하다가 요새는 확인을 안 했거든요. 확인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금 아직까지 이 아이는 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 이 아이도 보시면 뿌리가 없죠?
여기도 보시면 아직까지 반응이 없습니다. 혹시나 혹시나 해서 봤는데 역시나 반응이 없네요. 이 아이도 뿌리가 아직까지 보이지 않습니다. 이 아이도 뿌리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잠깐. 이 아이, 얘는 지금 이게 뿌리, 아, 여기 지금 요게 지금 저는 뿌리같이 보였는데 뿌리가 아니네요. 뿌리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뿌리가 아니었습니다. 보시면 아직까지 뿌리가 진짜 와, 한 달이 지나도 <laughs> 얼음땡입니다. 얼음땡. 뿌리가 전혀 뿌리가 전혀 보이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얘네들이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오래 걸리나 봐요. 죽은 건 아니에요. 보니까 제가 한 번씩 물을 주거든요. 그래서 죽지는 않았는데 <laughs> 이렇게 그래도 죽지는 않고 살아는 있는데 한 달이 넘었지만 뿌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적심해서 물꽂이나 삽목이 훨씬 더 어, 아악무는 빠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제 제가 요 화병에 어, 지난번에도 제가 아악무 꽂아놨었는데 얘랑 얘랑 같이 시작한 아이들이 물꽂이 했는 아이들은 뿌리가 많이 자라나서 제가 심어줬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물꽂이도 한번 해보고 여기다가 흙에다가 삽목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밑에 잎장이 이렇게 이렇게 뜯어주는 거예요. 밑에 잎장을 뜯어주고 나서 이렇게 하나하나 떼줍니다.
한 요 정도. 잎이 너무 많아도 뿌리, 어, 뿌리가 잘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요 정도 해서 여기 미리 준비해 놓은 요 사각 유리 화분에다가, 물구멍이 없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밑에는 굵은 자갈, 굵은 자갈을 깔았어요. 깔고 나서 얘네들은 작아가지고 거의, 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핀셋으로 구멍을 좀 내서요. 이렇게 쏙 꽂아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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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꽂아주면 본인들이 이렇게 좀 물기도 흡수하고 영양분을 빨아들이면서 어느 순간 잎, 잎 끝이 탱탱해지는 상황이 옵니다. 이 잎장 끝이 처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여기 물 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한동안 물을 주지 않, 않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이, 얘들이 서서히 시들시들 할 때가 와요. 그때 다시 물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렇게 이파리를 떼줍니다. 이렇게 아악무가 굉장히 귀여워요. <laughs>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여기다가 옆에다가 구멍을 내서 쏙 집어 넣어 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 아이는 좀 키가 크죠? 다 떼줍니다. 하나하나 좀 잎을 떼주고, 아직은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합니다. 지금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식물들이 자라기에도 지금 요, 딱 요 정도 날씨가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은 그 상태입니다. 이렇게 길쭉한 아이는요, 이렇게 물꽂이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작은 그 꽃병에 어, 물 이렇게 미리 담아 놨거든요. 이렇게 물꽂이, 물꽂이에도 굉장히 싱싱하게 잘 자라요. 신기하게. 그리고 좀 키가 작은 아이들은 바로 또 이제 흙에다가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떼주고 넣어줍니다. 이렇게요.
곳곳에 이렇게 좀 아악무를 번식시켜 놨다가 화분 심을 때마다 조금씩 섞어서 곳곳에 좀 같이 합식을 해줬더니 얘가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이 아악무가 왜 금기가 있는 것 같이 겉에 테두리가 노랗잖아요. 노라면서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작고 귀엽잖아요. 그래서 얘들이 포인트적인 역할을 충분히 해주더라고요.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산뜻하고 싱그러운 느낌이 어, 대부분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완전 초록색으로만 된 그런 식물들을 심을 때 이렇게 노란 빛깔이 드는 식물들을 같이 심어주니까 확실히 좀 살아나더라고요. 화사해 보이고 살아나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저는 이 아악무의 매력에 푹 빠져가지고 올해는 아악무를 대량으로 지금 계속적으로 번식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좀 고 예쁘게 이렇게 심어봤어요. 요 한 화분은 이제 이렇게 끝내고 그 다음 화분은 또 심어 보겠습니다. 아악무가 왜 잎꽂이가 안 되는 걸까요? 잎꽂이 되면 참 좋은데 웬만한 다육이들이 다 잎꽂이가 잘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악무도 잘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의외로 잘 안 되더라고요. 염자 저희 집에 되게 많은데 염자는 되게 잘 되거든요. 잎 좀 비슷하잖아요. 얘가 색깔이 지금 좀 작고 그래서 그렇지 좀 염자랑 비슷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 얘 염자랑 비슷해서 잘 되겠다 싶었죠. 근데 아, 생각보다 안 되네 정말. 그래서 다육이는 길러봐야 돼요. <laughs> 길러보고 시간 속에서 한번 얘를 제가 체험을 해봐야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이 아이는 이제 웃자란, 음, 엘렌인데요. 엘렌. 엘렌인데 웃자란에 또 제가 잘라 놓았던 거거든요. 웃자란 애도 이렇게 같이 심어줍니다. 이 아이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웃자라서 또 적심해 놓은 거 여기다가 또 같이 심어줄게요. 웃자란 아이들을 저는 그냥 지나치지 않고 좀 그때그때 좀 적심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같이 합식해서 심어놔요. 이렇게 합식으로 이렇게 작은, 작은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좀 앙증맞은 느낌, 앙증맞으면서 귀여운 느낌이 나요. 이런 애들은 다 잎꽂이 잘 되는 애들이니까 이런 애들은 또 요런 데다가 이렇게 같이 심어주면 돼요. 어차피 얘네들 다 잎꽂이해서 다 키운 애들이고, 잎꽂이는 잎꽂이를 낳고 <laughs> 응? 이렇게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계속 이렇게 번식이 되는 거죠. 쉽게 말하면 번식이 계속 지속적으로 쉬지 않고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거 지금 요렇게 잘라졌는데 한번 얘도 이쪽으로 그냥 꽂아 놓을게요. 이렇게 그냥 한번 꽂아 놔 보는 거예요. 얘네들이 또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고, 이 아악무 잎꽂이는 이것도 그냥 모르니까 뿌려놔 봐야 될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자, 물 줄게요. 물. 얘도 이렇게 물은 제가 수시로 줘요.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한 치 앞도 모르듯이 얘네들도 이러고 있다가 한참 있다가 또 뿌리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요거 얘는 이제 빼줄게요. 자, 와, 순식간에 번식이 많이 됐어요, 여러분. 이렇게 봐주세요. 짠! 이렇게 똑같은 유리 화변, 어, 유리, 유리 사각분, 유리 사각분 깔끔하죠? 이렇게 투명한 유리 사각분에다가 오늘은 이 아악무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합식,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은근히, 어, 매력을 뽐내고 있는 이 아악무들을 제가 예쁘게 분갈이 해서, 아니 분갈이래, 적심, 적심을 해서 이렇게 물꽂이, 하나는 물꽂이로 이렇게 꽂아 놨습니다. 물꽂이도 너무 귀엽죠? 물꽂이에서 이렇게 기르는 거 다시 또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아이들 적심해서 또 잘 자라고 있는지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즐거우셨나요? 오늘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방-, 바이바이.